좋습니다. 진짜 올해 첫눈이잖아요. 그쵸? 여기 계신 분들이 진짜 내년에 대박 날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이게 첫눈을 맞으면서 노래를 들으면은 대박이 난다는 저의 헛소리가 있어요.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진짜 내년에도 함께 건강히, 예, 가족도 평안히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지강이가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뭐 아직 성탄절도 안 지났는데 새해 인사하네? 미리 하면 좋잖아요. 예. 자, 그럼 한번 가볼까요? 또 계속해서 앵콜을 준비를 했는데 제가 천안까지 눈 맞으면서 왔잖아요. 메들리를 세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. 지치시면 안 돼요. 소리가 떨어지면 안 돼요. 자, 박수 소리 제가 함성 소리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같이 박수! 여기서부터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아셨죠? 오케이, 가겠습니다. Let's go!